자, 32번부터 끝까지 중에서 자, 빨간색 글씨 잘 보세요. 여러분 두 가지 해주시면 됩니다. 밑줄 치라고 하면 밑줄 치면 되고 그 다음에 중요한 내용 정리 요거 두 가지 좀 해주시면 됩니다. 자, 빨간색은 선생님 설명을 해줄 거고요. 나머지 검은색은 여러분들이 직접 본문을 보면서 답 찾으시면 됩니다. 자, 시작할게요. 34번 갈게요. 여기 보시면 밑줄. 지난주 토요일이야. 지난주 토요일 밑줄. 그럼 지난주 토요일 과거잖아? 그러면은 간 거야, 지금 가는 거야? 갔던 거죠? 예. Went 정답. 다음 37번. 우리 많다 중에서 many는 뭔가 개수가 많은 거거든. 예를 들어서 many books, many cars 이렇게. 자, 그래서 코끼리의 밑줄. 여기 보시면 S 있죠. 그래서 many 정답. 그리고 많은 거니까 여기가 are. 왔다, 동시에 두 개 풀어버렸네. 다음 42번 갈, 아, 40번 갈게요. 여러분들 그 코끼리가 엄청 많이 처먹잖아. 그래가지고 걔네들한테 엄청 많은 음식을 가지고 왔다 그래가지고 bring을 썼는데 bring의 과거형을 잘 들으세요. Buy의 과거형으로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자, 구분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비슷하게 생겼죠? 자, 아주 쉽습니다. 잘 보세요. Bring은 BR이죠, BR. 그러니까 brought, BR이 들어있어야 돼요. 지렸다. 절대 헷갈리지 말자. 다음. 자, 나 친구들은 똥냄새 싫어했는데 나는 괜찮았어. 친구들은 이 일을 좋아하지 않았어. 똥 치우는 거. 근데 이제 과거형이니까 didn't까지는 잘했어. 근데 우리가 주의해야 할 게 있어. 예. Didn't에 이미 과거가 들어갔기 때문에 liked 하시면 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 절대 안 돼요. 정답은 무조건 like예요. 과거형은 didn't 이미 했다. 그렇죠. 넘어갑니다. C번 갈게요. C번. 자, 우리 이런 거 들어봤지? 누구누구 해가지고 뭐 붙이지? 점 S, apostrophe S라는데 소년의 돈 했어. 근데 자, 만약에 소년들이라고 하면 어떻게 될까? 소년들. 소년들이면 S 있잖아요. 그럼 소년들의 돈 하고 싶어. 그러면 점 S를 이렇게 썼다 쳐. 자, 근데 잘 봐. 뭔가 발음이 겹치죠. Boys'. 자, 그래서 어떻게 할까? 복수형에는 이미 S가 있기 때문에 apostrophe S, S를 굳이 하지 않아도 된다. 자, 그래서 코끼리들의 피부라고 하고 싶은데 자, 코끼리들의 피부. 그래서 여기 보시면 코끼리들이죠. 원래는 여기가 이거였어요. 근데 이거를 뭐 한 거예요? 생략을 해야 됩니다. 발음상 겹치니까. 그래서 정답이 이건 거예요. 와우. 그래서 두 개 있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자, 그리고 여기도 주의하세요. 여기 별표. 지금 코끼리가 주어야, 코끼리들이 주어야, 코끼리들의 피부가 주어야? 피부죠, 피부. 응, 피부. 그래서 여기가 뭐가 되는 거야? 피부가 단수기 때문에 is가 되는 거지 코끼리들이 아니에요, 지금. are이 되면 틀려요. 알겠죠? 여기 별표 치고 그렇게 꼭 해주세요. 다음. 우리 플레이 놀아줬다라고 했을 때 y를 무조건 i로 고치는 경향이 있는데 이렇게 하시면 틀립니다. 이거 틀려요. 이거 아니고요. 정답은 ed만 붙이면 돼요. 예. 자, 왜 이거는 i로, cry 같은 경우 이게 맞거든요. y를 i로 바꾸고 발음상 편하게. 근데 왜 그러냐면 이 모음이 있어 버리잖아. A 같은 거, O 같은 거. 그러면 굳이 바꿀 필요 없다. 이게 중요한 거야. 자, 다시 한번. play는 모음이 있기 때문에 y를 바꿀 필요가 없다. 자, H 갈게요. H. 우리 일이 6시쯤 끝났어요. 라고 했을 때 여기도 마찬가지야. 우리가 주어가 아니고 일이 주어야, 일. 지금 일이 보면은 단수야, 복수야? 예. 복수가 되려면 S가 있어야 되는데 없잖아요. 단수입니다, 단수. 그래서 was예요, was. Was. 알겠죠? 단수 표시 was. 네, 수고하셨습니다.